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인 Clay for You 도자기 전시회가 열리는 오픈 행사장에 나와 있습니다. 회원 모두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해서 최선을 다해 만든 작품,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직접 감상해 보시죠. 지난 십사 일 코키틀람에 위치한 플라스 데자르에서 Clay for You 제칠 회 정기 도자기 전시회의 오프닝 리셉션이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도자기를 사랑하는 많은 관람객들이 전시장을 가득 메운 가운데 회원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해 만든 삼십여 점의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순백색의 전통 백자에 물고기 모양을 손으로 직접 그려넣은 김정홍 도예가의 특별 작품을 비롯해서 한국의 부드러운 선과 은은한 여백의 미를 강조한 아름다운 전통 청자, 순박한 멋을 자랑하는 분청과 화려한 색상을 조화롭게 표현한 현대식 창작 작품 등 옹기종기 모여있는 찻잔들이 정답습니다. Clay for You는 구 년 전 김정홍 도예가의 제자 중 한국인과 중국인 등 약 이십여 명이 모여 창설돼 현재까지 회원이 새로 가입하면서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배우고 싶어가지고 좀 많은 시간을 갖다가 어, 와서 배워보고 뭐 이제 이런 걸 해보려고 하는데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나 작품이 우리 한국적인 게 많고 그래가지고 김 선생님한테 와서 좀 배워가지고 저도 작품 전시회를 해보고 싶습니다.
Vancouver 코키틀람 지역에서 도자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도예가 김종홍 씨는 이번 전시회에는 찻잔, 접시, 전통자기 등 그동안 도예 수업을 통해 만든 작품들이 전시됐는데 지난해 제자들의 작품과 비교해보면 그 실력이 월등히 높아졌다며 흐뭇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또한 흙 속에 있는 미세한 박테리아가 우리의 인체를 즐겁게 만들어 도예를 하게 되면 좋은 정서를 갖는 데 도움이 된다며 마음의 여유를 갖고 싶다면 도예를 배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많은 제자들 중 몇은 이미 전문 도예인으로 자리를 잡아 지역사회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다른 회원들도 꾸준히 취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I've been doing pottery as my hobby for over eight years. Uh, this is such an enjoyable hobby. And whenever I'm working on pottery, I'm being so concentrated, I cannot think of any other trouble in my life at all. So this is a very good hobby for me.
도예를 좋아해서 배우러 오는 한인들도 많지만 최근에는 한국 전통 도자기에 관심을 갖고 찾아오는 외국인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번 도자기 전시회는 사월 십사일부터 오월 칠일까지며 자세한 사항은 김정홍 도자기나 플라스데제르 웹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이곳 코키틀람에 위치한 플라스 데자르에 오시면 도자기 전시회 외에도 다른 예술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처럼 가족 나들이 한번 계획해 보시면 어떨까요?